가스함정 설치.
내가 먼저 가야 돼.
끝. 이거까지 먹고.
아까 집으로 돌아가! 아까 집으로 돌아가! 밖에 있었어, 저. 아파라!
어이, 공격받는 중이야.
실드 충전 중.
준비해. 이제 두 군데밖에 안 남았어. 실드를 충전하는 중.
어떻게 쏜 거야, 근데, 씨발.
모르겠어.
어, 저기, 저기.
실험체가 보인다. 좀 멀어.
와, 씨발, 저기가 원이야. 내가 핑 찍은 곳이 원이야, 씨발, 맙소사.
저기 있다.
저쪽에 적이 있다.
온다? 나 건물로 들어갈게.
후! 와, 후!
올라와!
와!
공격받고 있어, 형제들.
후, 이게 견제지.
응급처치 중이다.
피세고 다 했다.
다시 문 닫고.
링이 멀진 않아.
야, 니들, 너 우리랑 그거 힘 합쳐야 돼, 얘들아.
링은 멀지 않아.
꺼져버려, 니네. 개 돌아다니네.
가스트랩을 하나 더 설치하겠다. 트랩 설치 완료.
다 나는 터치 쉴드 없는 거.
이제 기다려야겠군.
우리 이 등을 목표로 하자, 그냥.
십 초 남았다. 바로 근처야. 진정해.
일 초 되면은 올 것 같으면 그냥 무시하고 뛸래?
그래.
쟤네도 어차피 뛰어야 될 텐데.
음.
이쪽으로 뛸게.
저쪽에 적이 있다.
아, 아니네. 원, 그냥 원 안으로.
링이 축소된다.
트랩 설치 완료. 이제 기다려야겠군.
가자!
어, 씨발, 바로 옆에 있네.
장전 중. 공격받고 있다. 아직 눈은 멀쩡해. 피닉스 키트 사용 중.
나 거의 다 왔어.
공격받고 있다. 두 군데에게 공격받고 있다.
우, 용암으로 빠지는 거리겠나. 우,
실험체를
사격 중이다.
실드
어이, 공격받는 중이야.
근데,
이건 절대 안 뚫리지. 실드를 충전하는 중.
부상 사용 중.
아!
난 쓰러졌어, 형제.
삼 분 내려고 왔어?
그러게.
어, 나,
링이 닫힌다. 사십오 초 남았어. 난 이 압박감이 좋아.
아, 용암 개 아파.
우리가 같은 팀인 게 다행인 줄 알아.
그러게.
아,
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. 아까워. 삼십 초 남았다.
조심히. <laughs>
이분데요.
알림 확인해보라고. 이제 한
공격받는
아, 아파.
장전.
하나 개피?
실드 충전 중. 릭.
조, 조심해.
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어?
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아,
응급처치 중이다.
실드 충전 중. 마지막 링이다. 우린 할 수 있어.
얘네 힐
공격받고 있어, 형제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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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하.
가스트랩을 설치해뒀다.
조심하, 개새끼들아.
치료 중이야.
조심하.
잠깐만.
쉴드 있어, 쉴드?
새끼들을 실험할 변수를 하나 더
쉴드? 없어, 쉴드 없어.
어.
놔볼까.
오케이, 오케이.
가져, 가져.
쟤네도 힐 중일 텐데.
조심하, 개새끼들아.
테르밋이다. 테르미트 투척.
조심하, 새끼들아.
내 몸에 박았어?
공격받고 있어.
아카스타?
아크스타 투척.
하나 컷?
돌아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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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와.
둘 컷!
나이스! 뭐야? 어? 이겼다고?
우!
<laughs> 아, 얘네 듀오였지. 맞다.
어.
나 트리플, 아, 트리오 생각해가지고.
우! <laughs>
<laughs> 이걸 이겨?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아, 네가 살려서 이겼어.
어. <laughs>
너.
족밥 새끼들.
아.
<laughs> 와, 이건 진짜, 와, 기적이다. 이게.